테니스의 그 처음의 시작은 라켓의 그립을 잡는 데서 어, 출발을 합니다. 어, 처음 배울 때 그립을 잘못 잡으면 평생 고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립에 잡은 그 형태에 따라서 자신의 테니스 폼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지금 초보자든지 아니면 지금 계속 테니스를 치고 있는 음, 동호인이라면 지금이라도 정확히 그 잡게 되면 자신의 폼 역시 달라지면서 멋진 테니스를 할 수가 있고, 또 테니스 그립을 정확히 잡, 잡음으로 인해서 우리 인체의 관절이나 여러 가지 그 근육이나 인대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그 모든 인체의 구조는 뭘 잡음으로 인해서 역학적 힘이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동성 어떤 역학적인 힘의 에너지는 잡음으로 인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뭘 잡을 때는 정확하게 잡는 방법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립 잡는 법, 테니스에서 어떻게 그 라켓을 정확하게 잡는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관절을 보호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테니스의 이제 그립에 따른 이제 손바닥 접촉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base knuckle이 있고, 그 다음에 힐 패드가 있는데, 이게 기준점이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그 그립의 밑창에 보면 이 번호가 일 번에서부터 어, 팔각형으로 돼 있죠. 일, 이제 이렇게 보면은 바닥면에 이런 면이 이제 팔 번까지 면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그 우리 관절에 미치는 영향뿐만 아니라 그 테니스를 처음 시작할 때 이 base knuckle과 heel pad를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일 번에 놨을 경우 Eastern 백핸드 그립을 사용하고, 또 이 번은 컨티넨탈 그립을 사용하고, 삼 번은 Eastern 포핸드, 사 번은 semi Western 포핸드, 오 번은 Western 포핸드. 어, 그래서 이제 일 번 같은 경우에서 이제 팔 번을 넘어가는 semi Western 백핸드, two hand 백핸드일 경우는 오른손잡이와 왼손잡이의 그러한 그 기준점이 있어요. 그래서 base knuckle의 이제 그립을 잘 활용해서 이용해야만이 우리 그 관절이나 어깨 관절, 그리고 주관절, 견관절까지 어떤 영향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base knuckle의 index finger 쪽의 이 관절이라든지, 그 다음에 heel pad 쪽에 그 손목 가까이 있는 이런 패드에 대한 것들이 예, 라켓을 놓는 기준점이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그립을 잘 잡아야 나중에 포핸드, 백핸드, 이렇게 two hand까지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라켓을 구입을 할 때 사 점 오 인치, 그 다음에 뭐, 어, 사 점 공 인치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바로 라켓을 구입할 때 손가락의 그 기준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자기 손가락의 길이에 그 그립 사이즈까지도 잘 이렇게 처음에 이제 테니스를 시작할 때 이 그립 사이즈를 잘 선별해야 손목이나 그 주관절이나 어깨 관절을 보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그 길이 그립 사이즈를 한번 자신의 그립 사이즈를 한번 자를 이용해서 인치를 한번 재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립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제 엄지손가락 기준점에서부터 어 그 중지 끝에까지 그 길이를 재면 되는데, 이게 바로 그립 사이즈를 잡는 기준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립을 잡는 부위도 이 heel pad하고 그 index knuckle 쪽에 관련된 것들을 해야 되는데, 어, 대개 이제 그 보면 이 부분, 이 관절, 그 다음에 이 부분의 관절을 이용해서 라켓을 놓게 됩니다. 그래서 이 관절을 잘 활용해야 처음에 테니스를 배울 때 이 손가락 관절뿐만 아니라 손목의 관절, 이런 주관절 이런 것들을 어, 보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해부학적으로 보면 어, 손가락 관절과 그 다음에 손목 관절 가까이 있는 뼈들이 조각 모임으로 ligament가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대가 잘 조합돼서 이런 구조론이 되어 있는데, 대개 테니스를 하게 되면 그립을 잡게 돼서 손목에 대한 그 이렇게 이 관절의 뼈의 구조에서 그 다음에 역학적인 힘이 전달되는 것이 요골과 척골 이 두 개의 뼈에 전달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관절, 주관절에도 연결이 되고, 이런 힘의 에너지가 전달되는 부분이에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견관절, 어, 이렇게 그 관련이 돼 있고, 또 견관절을 그 통해서 역학적인 에너지가 쇄골 쪽에 관련된 흉골에 연결되는 쇄골까지도 이 역학적인 에너지 힘이 전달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테니스는 다관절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그립을 포핸드, 그게 지금 페더러의 그 포핸드인데, 이스턴 그립을 잡았을 때 손목의 모양을 보시면, 이게 지금 보면 그 엄지손가락하고 손바닥 위치를 보시면 돼요. 이 임팩트 순간의 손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스턴 그립을 잡았을 때 페더러의 폼을 배우려면 이스턴 그립을 잡고 훈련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웨스턴 그립을 잡는 프로 선수를 가지고 어, 폼을 배우면 어, 이스턴 그립으로는 그 폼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신이 이스턴 그립이다 그러면 임팩트 순간에 그 손 모양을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조코비치 그 손목의 형상이거든요. 임팩트 순간에 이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웨스턴 그립입니다. 그래서 웨스턴 그립을 잡은 그 폼을 배우려면 그립을 잡고 그 조코비치의 폼을 배우셔야 돼요. Eastern을 잡고 조코비치 폼을 배우게 되면 관절의 역학적 힘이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해서 여러 가지 테니스 엘보라든지 관절 질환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임팩트를 딱 대고 맞는 순간을 보고 손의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그립은 음, 컨티넨탈 그립으로 발리를 하는데 사용하는 그립이죠. 그래서 예, 발리를 할 때는 어, 컨티넨탈 그립, 그 다음에 주관절, 그 다음에 어깨 관절까지 연결되는, 그리고 무리가 없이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허리, 요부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무릎 관절, 그 다음에 이제 축이 되는 발목 관절, 이렇게 해서 컨티넨탈 그립을 가지고 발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뒤축에 되는 관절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래서 다관절 운동입니다, 테니스는. 음, 그리고 이제 스매싱도 이게 그 컨티넨탈 그립으로 잡게 되는데, 컨티넨탈 그립을 잡고 치야만이 이 손목 관절이나 주관절, 그 다음에 어깨 관절, 그 다음에 무릎 관절, 그 다음에 이제 발목 관절 축이 되는 이런 관절이 역학적 에너지가 이동함으로써 관절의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스매싱은 컨티넨탈 그립으로 잡아야 됩니다. 어, 이 페더러의 그 보면은 그 뒤축에 있는 관절까지도 역학적 에너지가 전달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서브도 어, 그 컨티넨탈 그립입니다. 서브를 넣을 때도 컨티넨탈 그립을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컨티넨탈 그립이 지금 어깨 관절, 주관절, 허리, 그 다음에 이제 또 힙 조인트, 고관절, 그 다음에 무릎 관절, 그 다음에 발목 관절까지도 어, 영향을 미치는. 그래서 컨티넨탈 그립을 자꾸 쳐야 서브도 모든 관절의 역학적인 에너지가 무리가 가지 않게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라켓을 잡는 여러 가지 형태의 유형에 의해서 관절이 영향을 미치는 역학적인 그런 상태를 설명해 드렸고요. 어, 대부분 이제 우리가 유연하게 그 테니스를 잘하는 것 같다, 또 잘하는 선수인 것 같다. 아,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 인체가 과긴장을 하면 입을 꽉 아물고 주먹을 꽉 쥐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즉, 입과 손가락의 근육 경직을 일으켜서 테니스를 할 때 뻣뻣하게 보이고 근육에 무리를 주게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테니스 라켓의 형태를 잘 잡았으면 절대로 꽉 잡아서는 안 되고 마치 그 살아있는 작은 새를 잡고 있는 기분으로 잡고, 입술은 콧노래를 부르듯이 이완성 호흡을 하게 되면 근육이 유연해서 더욱 힘있는 볼을 날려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평소 얼마나 큰 힘을, 큰 힘으로 라켓을 잡고 있으신지 오늘 그 한번 그 테니스를 하실 때 자기의 그 잡은 형태를 확인하시고 어, 자기가 가-, 즐겨하는 테니스가, 어, 행복하고 또 건강을 유지하는 그러한 테니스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